안녕하세요. 저는 도운 박수인입니다. 제가 소개할 작품은 소고무악을 주제로 한 전각 작품입니다. 소고무악은 소고무의 생동감 넘치는 장면을 벼루석에 새겨 화선지에 찍어낸 후 간단하게 채색을 했습니다. 단원 김홍도님의 행려풍속도에서 참조하여 소고무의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 감각이 조화를 이루며 음악과 춤의 즐거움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전각 작품의 오른편에는 소고무악의 장면을 나름대로 해석하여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 지은 자작 한시 한수를 예서로 써보았으며 왼편에는 한시에 대한 한글 풀이를 붓으로 써놓았습니다. 당시의 상황과 춤을 추며 즐기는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엿볼 수 있도록 소고의 장단에 맞춰 흥을 나누는 모습을 전각으로 표현하고 그들의 심정을 한편의 한시에 담아 서예로 표현하여 보시는 분의 공감을 이끌어 내보려 하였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덧없는 세상사를 잊고 인생의 즐거움과 순간의 아름다움을 강조하며 소고무의 경쾌함이 어우러져 희노애락을 함께 나누던 선조들의 애환과 지혜를 함께 상상하고 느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